자, 미국 인플레, 한국 스태그, 중국 디플레 맞나요? 네, 맞습니다. 미국도 사실은 스태그 느낌이 조금은 난다. 우리나라는 이미 스태그고 중국은 디플레 맞습니다. 각 나라가 처한 상황과 차이점이 궁금하다. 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요, 인플레이션은 긍정적으로 잡혀야 된다고 그랬죠. 디플레이션이 우리나라는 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결국에는. 왜? 일단은 미국이나 중국이 우리나라에 둘 다 영향을 미치죠. 우리나라는 새우입니다. 고래 싸움에 등 터지는 새우의 입지를 정확히 보여주는 나라 중에 하나가 우리나라다. 왜? 사우디 같은 경우는요, 거기서 양쪽에서 뜯어낼 걸 뜯어내고 있어요. 미국도 압박하고 중국의 도움도 받고. 근데 우리나라는 그게 아니죠. 왜? 그럴 때는요, 눈치를 잘 봐야 돼요. 둘이 싸우고 있어요. 그러면은 거기서 내가 양쪽에 네 편 될 것처럼 네 편 될 것처럼 왔다 갔다 하면서 이득을 챙겨야 되는데, 우리나라는 멍청하게 대통령한테 욕한 거 아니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고 나서 또 그걸 또 감당하기 위해서 그쪽에 갖다 붙어버렸어요. 미국에서는 잡은 물고기에 더 해줄 필요가 없죠. 한국은 우리 편이야 이미. 그럼 미국 입장에선 그렇고. 그러니까 뭐 우리나라한테 뭘 배려를 해주겠어요. 반대로 중국 입장에선 뭐예요? 상대편이네? 너랑 안 놀아. 문제는 중국 디플레 되면요, 우리가 첫 번째로 생각을 해야 될 거는 중국의 경기가 침체를 넘어서서 경제 위기로 가고 있다. 경기 침체가 경제 위기로 가고 있어요? 그러면 가뜩이나 한국산 안 쓰는데, 근데 중국 자체에서 수입 여력이 더 떨어져요. 그럼 점점 더 안 쓰겠죠. 싼 거 쓰겠죠. 자국산, Made in China. 첫 번째는 이거고, 그 다음에 중국의 경제를 왜 우리가 눈여겨봐야 되냐면요, 중국이 디플레가 나고 있는 이유, 여기서 핵심을 맞춰야 돼요. 중국이 왜 디플레가 나고 있느냐. 중국은 지금 reopening 했다고 해서 경제가 막 성장할 것처럼 이야기를 했죠. 많은 언론이 중국의 reopening 효과로 우리나라가 혜택을 받게 될 것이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했는데 혜택은 개뿔, 중국은 우리나라를 배제하고 있습니다. reopening 효과는 전혀 나오지 않고 있고요. 그 다음에 reopening을 해가지고 이런저런 경제를 살리려고 함에도 불구하고 중국 경제는 침체되고 있습니다. 예전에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동아시아 삼 국 각국의 경제성장에 커다란 문제를 하나씩 안고 있는데 그게 뭐라고 그랬어요? 한국은 가계부채, 중국은 기업부채, 일본은 국가부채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지금 중국에서 영향을 가장 크게 미치는 것은 기업부채다. 근데 이 기업부채가 왜 문제가 되냐면요, 일본 같은 경우 국가부채가 문제가 어마어마하죠. 왜? 돈을 어마어마하게 풀었어요. 경제 살아나라고. 그래서 비용 상승 인플레이션이라도 만들려고 국가 빚을 어마어마하게 졌는데 경제를 못 살아나게 하고 있죠. 그러면서 일본은 지금 어떤 상황이 됐냐? 장기 디플레예요.
그런데 중국은요? 기업부채. 왜 기업부채가 문제가 되냐? 중국이야말로 진짜 관치금융이 어마어마한 나라죠. 예전에 방송에서 했던 이야기인데 한 철도회사는요, 매출보다 이자가 더 큽니다. 이자는 당연히 원리금보다 작고, 그러니까 완벽한 좀비 기업이에요. 근데 여기다 대출을 내줍니다. 왜? 중국은 정부가 짱이니까. 공산주의라서. 이런 식으로 내준 대출들이 많아요. 근데 중국의 가장 큰 리스크는 뭐다? 부동산 리스크다. 왜 부동산 리스크냐? 기업 부채 중에서 팔십 퍼센트에 달하는 부채가 부동산 관련이고요. 그 다음에 가계부채 중에서는 한 육십 퍼센트가 부동산 관련이고, 그래서 부동산 가격을 올려가지고 중국의 지디피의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가량이 부동산을 통해서 올리는 지디피이다. 완전히 부동산 공화국이죠. 근데 부동산이 붕괴를 하고 있습니다. 중국이 우리나라보다 부동산 문제를 먼저 겪었어요. 먼저 겪어서 정부에서 강한 규제가 들어갔죠. 근데 우리나라는 부동산 교수라는 사람, 뭐 유튜버라는 사람들, 무조건적인 상승론자들 언론에서 엄청나게 편들어주고, 예? 정부 하는 거 문재인 정부 마음에 안 드니까 계속 방해하고 그러느라고 막 부동산 규제에서 집값 올랐다 이런 기사들 계속 연이어서 냈죠. 그러면서 한 부분만 보죠. 양도세가 올라갔으니까 매물이 줄어들었다. 수요도 줄잖아요. 수요 공급의 논리인데 공급만 가지고 이야기를 했죠. 그러면서 굉장히 사람들을 가스라이팅 시켜가지고 영끌족들을 만들어낸 반면에 중국은요, 규제를 해가지고 집값이 박살이 났어요. 규제 정책의 여파예요, 그게 원래. 우리나라도 규제 정책의 여파가 있었다. 근데 언론의 가스라이팅, 그 다음에 심하게 내려간 금리, 그 다음에 잡지 못하는 전세대출, 이런 것들이 영향을 줘가지고 상승 요인이 더 많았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올라간 거고, 그 중에서 가장 큰 요인 영향 많이 주는 게 심리예요. 언론에서 그렇게 안 부추겼으면 코로나 때 백만 가구가 샀겠어요? 코로나도 아니고 코로나 이 년차 때. 결국에는 그 중국이 부동산이 한번 방향을 바꿔요. 부동산은 항공모함이라고 그랬어요. 주식이 모터보트라면은 부동산은 항공모함이다. 그래서 모터보트 같은 경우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방향 전환이 빠르죠. 항공모함은요, 방향 전환하기 더럽게 힘듭니다. 즉 방향이 하락으로 한번 전환이 되면은 뭐 중간중간에 뭐 dead cat bounce 정도, 예? 파도에 밀려가지고 이렇게 정도 조금 올 수는 있겠지만 방향이 바뀌진 않는다는 거죠. 그런 것처럼 한번 돌아간 게 원시가 안 되고 있어요. 그래서 중국에서 한 오백만 명 정도를 조사원을 파견을 해가지고 중국 부동산 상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했는데, 공실이 육억 채, 그 중에서 빈집, 주택이 일억 채가 나왔다고 합니다. 근데 부동산 미분양이 해결되기가 굉장히 힘들다고 그랬죠, 중국은. 왜? 우리나라는 집을 그래도 들어가서 바로 살 수 있게 해주는데 중국은 들어가서 바로 살 수 있게 짓지 않고 뼈대 건물 막 이것만 세워놓고 도배장판 뭐 샤시 이런 것들 그런 건 알아서 해라, 이런 상황이니까. 그러니까 중국에서는 이게 되돌아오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기업 리스크로 돌아오죠. 그러니까 헝다 디폴트, 연쇄 디폴트 이야기가 왜 나왔냐? 이게 우리나라에 얼마 안 있을 미래예요. 왜?
중국에서는 부동산 문제가 터졌는데 그게 부동산 거품 때문에 터진 거죠. 부동산 문제가 터지는 이유는 간단해요. 뭐 이야기를 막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는데 결국에는 부동산 거품이 터지는 거예요. 거품이 없으면 부동산은 터질 일이 없어요. 그리고 그 거품이 있을 때 자꾸 실수요들이 들어가는데, 제가 투기 수요들은 생각 안 한다고 그랬어요. 실수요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요, 이렇게 부동산 장이 흘러간다고 해봅시다. 그러면은 결국엔 십 년 뒤에 다시 오르니까 사라 그래요. 근데 십 년 뒤에 오르더라도 이 저점에 가까울 때 사야지 이때 사는 건 미친 짓이죠. 그리고 이때 샀던 사람들이 이 시기를 버티질 못해요. 그런데 뭘 알지도 못한 인간들이 십 년 뒤에 살아. 십 년 뒤에 산다고 해서 거품 낀 가격에 살 이유가 없어요. 저희가 처음부터 끝까지 시종일관 주장하고 있는 건 그거고, 그런데 그 부분에 대해서 자꾸 왜곡하고 그러면서 폭락론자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저희는 장기적 우상향에 대해서 부정한 적 없어요. 장기적 우상향에 대해서 부정한 적 없고, 거품은 붕괴가 되는데 실수요자들은 거품 시장에 들어가지 말아라. 혹여 집값이 더 오르더라도 그때 물리면 답이 없으니까. 그리고 끝물에 물리는 사람들은 누가 고점에서 딱 사가지고 바로 그래요. 거품이 있는 장에서 산 사람들은 팔 시기를 놓치고서 나중에는 급격히 떨어진 가격에 팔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다. 그걸 말씀을 드리는 건데, 그게 중국에서 지금 먼저 일어나고 있고 우리나라가 그 행태를 따라가고 있어요. 중국에서 지금 금리를 어떻게 하고 있냐? 기준금리를 내리고 있어요. 디플레이션이라서. 그런데 부동산 시장이 안 살아나죠. 우리나라 금리 인하하면 집값 올라간다? 말 같지도 않은 소리지. 그 다음에 미국 같은 경우는 지금 인플레이션이 굉장히 심각하죠. 인플레이션이 심각한데 미국이 스태그 기미가 보인다는 이유가 뭐냐면 뱅크런이 터져서 그래요. 그러니까 미국은 문제는 그래서 인플레이션과 경제를 동시에 생각해야 되는 상황이다. 그런데 인플레이션을 잡으려면 인상을 해야 되는데 경제 상황이 좋지 않으니까 지금 동결 쪽으로 가닥이 잡히고 있는 게 그 이유 때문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일단은 미국은 금리를 많이 높여놨기 때문에요. 인플레이션은 실질소득은 사실 더 높아졌죠, 이제. 그러면은 인플레이션이 잡히긴 잡힐 거예요. 미국은 지금 근원물가 사 퍼센트대인데 기준금리가 오 퍼센트대니까 인플레이션이 잡히긴 잡히는데 속도가 늦어지는 거죠. 근데 우리나라는 근원물가가 사 퍼센트대 중반인데 기준금리 삼 점 오 퍼센트예요. 그리고 시중금리는 기준금리보다 낮아질 정도로 지금 찍어 눌렀죠. 인플레이션이 안 잡히죠. 그런데 말씀드렸지만 빨리 인상해서 빨리 자꾸 인하를 해야 되는데 경제 상황 때문에 빨리 인상하다가 어느 정도 멈춘 상황이에요. 그렇다면은 동결 기간이 더 길어진다는 소리죠. 그래서 금리를 이렇게 올렸다가 조금 유지하고 이렇게 내려야 되는데, 지금 미국의 상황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냐면 경기 침체 때문에 이렇게 오르다가 여기서 멈춰가지고 동결 기간을 길게 잡고, 그러면 당연히 요거보다 늦어지니까 길게 잡고 그 다음에 이렇게 내릴 거란 말이죠. 그러면은 한미 금리차가 벌어진 상황이 굉장히 길다.
그래서 보면은 되게 웃긴 게 뭔지 아세요? 우리나라 지금 한미 금리차 벌어졌는데 원달러 환율 떨어졌죠. 그런데 이걸 왜 자꾸 정부에서 푼 것처럼 저희가 이야기를 하느냐? 월화수목금에서 공무원들이 막 근무하고 이런 시간대는 원달러 환율이 떨어지는데 밤 되면 오르고요, 주말 되면 올라요. 그러니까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번 주말에도 전고점 찍었었죠. 사십이 원 더 높게까지 올라갔잖아요. 그런 것처럼 한미 금리 차에 따른 자금 유출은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늘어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우리나라가 경제가 좋으면 그래도 들어오겠죠? 경제가 확 안 좋아지면. 미국은 스태그 기미가 보인다고 했는데 우리나라는 이미 스태그예요, 지금. 그러면은 경제가 안 좋아진다는 게 보이면 외국인 자본이 우리나라에 들어오겠어요? 빠지겠어요? 그런데 금리 차도 벌어졌어. 그러니까 아르헨티나, 러시아 다음으로 우리나라가 약달러 상황인데 원화는 더 약해지고 있는 거다. 그러니까 세계 경제 여파가 그대로 받고 있어요. 우리나라는 미국의 인플레 여파와 중국의 부동산 여파를 동시에 받을 거예요. 왜? 중국처럼 부동산 거품이 꼈고 미국처럼 인플레이션이 일어나고 있으니까 돈 풀어서. 그런 상황에서 우리나라는 그래도 소득을 늘려가지고 어떻게든 극복을 해야 되는데 중국이랑 척지면서 무역적자가 어마어마하게 늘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경제 위기가 굉장히 심각하다는 소리예요. 글로벌 금융위기 때보다 당연히 더 터진다고 저희는 예전부터 계속 이야기를 했어요. 코로나 터지면서부터. 아이엠에프 때처럼 진짜 그래도 아이엠에프 때는 왜 망했냐면은 달러가 없어가지고 기업은 건실해요. 기업은 건실해서 우린 부도낼 상황이 아니야. 그래가지고 충분히 안전한데 달러가 없어서 돈을 못 보내줘서 부도가 나요. 그 정도까지는 아니더라도 글로벌 금융위기 때보다는 훨씬 위험하다 지금이. 훨씬 위험한데 지금 미루고 미루고 미뤄줘서 티가 안 날 뿐이지, 지표상으로. 근데 자영업자들 말하는 거 봐봐요. 아이엠에프 때보다 더 힘들다고 하죠. 지금 이런 경제 위기가 왔는데도 뭐 집 사느니 뭐니 지금 영끌해가지고 영끌족들 지금 다시 돌아왔나 이딴 소리 하고 있어요. 오태식이 돌아왔냐 했다가 어떻게 해요? 다 뒤지죠. 우습게 봤다가. 그런 상황이다. 그래서요, 왜 자꾸 저희가 계속 이야기를 하냐면은 주식 같은 경우는 생산력이 있고 이런 부분을 말씀을 드리지만 위험자산이기 때문에 공부를 안 하면 들어가시지 마셔라. 지금 경제가 붕괴되면요, 돈을 버는 것만 버는 게 아니라요, 안 잃게 지키는 게 엄청난 투자예요. 그걸 모르는 사람들이 많아요. 투자하지 말라는 소리냐? 투자를 하라는 거예요. 현금을 보유하는 것도 투자의 일부예요. 지금 아까 말씀드렸죠? 고액예금이 늘어났는데 기업 고액예금은 엄청나게 줄어들었고 가계 고액예금이 늘어나서 상승폭으로 역대 최대를 찍었다. 그러면요, 지금 가계에서 돈 많은 부자들은 돈을 쟁여두고 있다는 소리예요. 왜? 지금은 현금을 보유하면서 지킬 테니까. 이런 상황을 보셔야 돼요. 세계 경제 위기가 오고 있는데 지금이 뭐 몇 년 만에 부자 될 기회입니다. 부자는 되겠죠. 누가 부자가 돼요? 부자 될 기회입니다 해가지고 사람들 들어오죠. 그 사람들의 유동성을 먹는 사람이 분명히 있다. 왜? 지금 투자는 도박 같은 행위니까. 특히 부동산 같은 경우. 정신 나간 소리 하고 있는 거예요. 아, 지금 반등한 데는 이제는 바닥 찍었다. 무슨 바닥이에요. dead cat bounce도 아니지 그건. Dead cat bounce 가려면 적어도 한 반년 이상은 가야지 dead cat bounce인데 반년 이상 될 것 같아요? 지금 다 특례 보금자리론으로 풀었고 특례 보금자리론 오월이면 소진될 건데.
이런 것들이 답이 다 보여요. 경제를 보시면 그게 보이는데 안 보려고 하니까 그래요. 욕심에 눈이 머니까. 어떻게 흘러갈지 잘 지켜보세요. 하반기에 어떻게 바뀌나. 답 나왔다. 그래서 미국은 인플레이션 잡혀가고 있는데 우리나라보다는 긍정적으로 잡혀가고 있죠. 왜? 미국은 그래도 앞으로 근원물가가 꺾일 가능성이 높다. 왜? 기준금리가 근원물가보다 높기 때문에. 그리고 중국의 디플레는 지금 부동산 리스크가 터지고 있는 중이고 이거는 꽤 오래 갈 것이다. 적어도 앞으로 한 삼 년 정도는 더 갈 수 있다. 그리고 우리나라는 그게 둘 다 시작돼서 스태그플레이션 중인데 우리나라가 어느 순간에 부동산 무너지면서 디플레이션 생길 거다. 장기적으로. 그런데 그 부분을 그냥 뭐 수요 공급이니 뭐 수요자들이 돌아왔느니 이런 말로 현혹시키지 마라. 속지 마셔라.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